이게 한조인가?
나 계속 볼트 선 낭비 시키고 있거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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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오, 너 그래? 어? 그러자.
나이스. 나 해 가능?
그러자.
나이스.
오른쪽에 아나 있어요. 어, 또 걸릴 뻔했다. 아, 미친 끌렸네.
보급필 수면 쪽 없다.
밀어줄게 이거. 아나 힐 밴 빠지고. 볼 띄웠어. 볼 볼래? 볼 필인데?
나 일 점.
호우 개피. 오른쪽 밀래? 오른쪽에 아나 있는 거점? 야타짤. 아나짤.
나이스.
왼쪽에 한쪽은
나 계속 볼트 선 낭비 시키고 있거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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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홀- 홀딩 해볼래?
호우 개피. 호우 개피.
고고고고고.
어, 불기 불기
왼쪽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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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불기 불기.
잡았어.
나이스. 씨나인 조심.
그치. 이 층에 한줄 볼래?
이거 무조건 여기 다리 밑으로 오거든? 이백오십짜리. 볼 이 층이야.
어어어. 애들 다가? 힐 밴 빠졌어.
호우 꿀 빠는 거 빠졌어.
트레 어그로 끌고 있어.
호우 잘. 이거
트레 잡았다.
나이스.
불기 보자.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보자.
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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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비.
하. 진짜. 아. 나이스. 톨비 이거 오른쪽에 깼어요. 뒤에 볼 뒤에 볼 뒤에 볼. 나 이 층 밀어줄게. 좀만 기다려. 호 너 그래?
오른쪽 야타. 그래 빠졌다.
아, 또 밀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좀 잡았어.
보자.
이거 방 안에 불기 여기 왼쪽에. 아, 야타랑 불기 있다. 빨리겠다. 조심. 이거 화물 한 명만 밀어줄래?
화물. 호그 이 층 간다.
확인.
마지막 한 번 더 있다.
안 비빌 것 같은데?
안 비비, 안 비비. 어, 호그, 호그 먼저, 호그 먼저.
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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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잡았어.
고기가 떨어지네. 나이스.
이거 트레 볼래요? 트레 전멸 다 빠졌는데?
한조 조심.
우리 뒤에 한조. 와, 개핀데 저거?
한조 필, 한조 완전 필.
개핀데? 안 죽네. 그거 트레님 우리 뒤에 한조 봐줄 수 있나?
아, 미친, 이거 안 맞냐. 쏘리 쏘리.
한조 잡았어.
나이스. 나 이거 이 층
나이스.
한조 왼쪽 방 트레.
먹을게. 와봐.
왼쪽 방 트레. 어, 나 같이 가는 중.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화물 화물 밀면서 내 욕 날려줄게.
야, 호그 너 그래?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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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나이스.
호그 필. 아이고.
시그마 반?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야타 볼래?
트레 부좋아. 야타 쪽에.
야타 반 개피. 나이스.
아이, 잘한다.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이 층 잡고 있어봐요.
얘네 오른 이 층 나온다 이거. 트레 반. 트레 개피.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짤. 호그 있다.
이벽 관리 해보실래요?
갈랐는데 호그 갈랐다.
호그 그랩 조심.
잡아볼래요?
이거 트레 쪽에 한조 있어. 한조 짤.
화물 붙어봐, 화물. 내가 다 밀어놨어.
아, 붙었어. 앞에 밀자.
나이스.
와봐.
시그마 잡자.
시그마 참. 아이고, 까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해피.
짤, 짤.
기프트 없다. 어, 살짝 빼요.
호그피.
호그필!
여기가 제일 잘 넣겠는데.
이 층 꽉 잡고 있어 볼래?
나 이거 호그, 호그, 호그 노그랩.
바티 잡았어?
한조 개피.
한조 필.
한조 짤.
호그 잡았다.
아, 이게. 아!
아니, 한 명 나 떴어.
떴어 불기.
나이스. 야, 이거 할만한데? 야, 이거 탱커들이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 끌리는 중.
달려! 달려!
좌우로, 좌우로 꺾어, 좌우로 꺾어. 야, 한조 짤, 한조 짤, 한조 짤, 한조 짤.
죽으면 안 된다. 나이스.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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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아, 라인도 짤, 라인도 짤, 라인도 짤, 라인도 짤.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아.
방벽 깔아줄게.
그래, 오케이.
써봐. 루시오 반.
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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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끌었어, 볼 끌었어.
볼 보는 중. 볼짤.
볼짤, 볼짤, 볼짤.
아, 나이스. 마지막에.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다.